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사일 애피와 데일리 가상자산 브리핑입니다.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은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 이더리움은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오천삼백이십조 원으로 늘었고 스물네 시간 거래대금은 이백이십삼조 원으로 다소 감소했습니다. 가격 변화 탑쓰리입니다. 첫째, 서싱트는 플러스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둘째, 신퓨처스는 플러스 육 점 일 퍼센트, 셋째, 두들즈는 플러스 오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큰 이슈 없이 시장 흐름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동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오픈소스 개발 활동 탑쓰리입니다. 첫째, 마스크 네트워크 commit 수는 일만 삼백육십구 건으로 쉰다섯 건 증가했습니다. 둘째, 커브는 스물아홉 건 증가해 이천이십팔 건을 기록했습니다. 셋째, 오일러는 팔백삼십이 건으로 역시 스물아홉 건 증가했습니다. commit 수 급증은 개발자 활동 확대를 의미하지만 실제 성과로 이어지는지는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커뮤니티 성장 탑쓰리입니다. 첫째, 오픈에덴 트위터 팔로워가 이천팔백사십칠 명 증가했습니다. 둘째, 펌프펀은 천칠백이십칠 명 증가했습니다. 셋째, 이더리움은 구백오십구 명 늘었습니다. 신규 이벤트 또는 프로모션 영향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오십구 점 삼 퍼센트로 전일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altcoin 도미넌스는 사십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 비중이 소폭 오르며 알트코인도 함께 반등하는 흐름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탑쓰리입니다. 첫째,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비트코인을 여전히 디지털 금으로 인식하며 제도화 기대 속에 장기 성장성이 유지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둘째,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바이낸스 창립자 자오창펑의 사면을 발표했습니다. 암호화폐 전쟁의 종식을 선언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셋째, 미국 네바다주가 암호화폐 신탁사 포트리스의 영업 중지를 명령했습니다. 지급불능 판단으로 약 사백만 달러의 고객 예치금이 미상환 상태입니다. 오늘의 한 줄 총평입니다. 시장 전반은 상승세를 보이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소폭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모두 가격이 올랐고 시가총액은 증가했지만 거래대금은 줄어든 모습입니다. 이상 애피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자세한 데이터는 애피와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매일 데일리 브리핑 받아보세요.